어우러져 함께 살아가는, 공평하게 기회를 함께 누리는 억강부약의 대동세상을 우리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겪는 이 잠시의 어려움은 위대한 역량을 가진 우리 국민들이 힘을 합쳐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이웃과 손잡고 함께 가시겠습니까? 이제는 해야 되겠지요? 자신 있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 지금부터는 새로운 출발을 합시다. 잠시 다투었지라도 우리를 지지하지 않은 그분들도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입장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다른 색깔의 옷을 잠시 입었을지라도 이제 우리는 모두 위대한 대한민국의 위대한 똑같은 대한 국민들입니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네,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당선인 이재명입니다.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억강부약 대동세상 진짜 대한민국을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일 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네, 당선인 네 분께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끝.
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국민의 승리입니다. 이재명의 승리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의 승리입니다. 지난 겨울의 두려움, 분노, 그리고 우리의 설렘과 기대까지 큰 책임감을 어깨에 얹고 이제.